어디가 나 빠르게. 음, 밭에 푸른 거. 우리가 먹는 거.
야채,
딴 말로.
배추,
어디가 나 빠르게. 채소를 한번 딱 까놓고 채소는 어.
두 번째 거 안 했잖아.
거북이.
거북이 하면 생각나는 거래.
거북이 앞에 뭐라 그래?
거북이 앞에?
응.
다섯 글자.
다섯 글자야?
다섯 살.
아니, 거북이를 붙이면 다섯 글자잖아. 그러니까 두 글자겠지.
어렵지?
땡땡.
토끼와 거북.
다른 단 다른 단어를 줘봐. 다른 단어.
다른 걸 줘봐.
저걸 뭐, 뭐, 뭘로 줘야 돼?
일본 생각하면 나오잖아, 일본.
토끼와 거북. 토끼와 거북.
이건 진짜?
닌자 거북이, 닌자 거북이.
아, 그걸 말하면 어떡해.
아유, 진짜.
닌자 거북이?
그래.
냉 커피 먹을 때고 넣는 거.
아, 마우병? 아니.
냉커피, 냉커피 했다고 조각 요만하게 잘라가지고 붙여.
얼음.
<laughs> 아이고, 없어. 이게 저,
빙수. 얼음 빙.
정동원이가 부는데,
아, 이거 어렵다.
응. 색소폰?
색소폰 말고 이렇게 뾰족한데 그 이게 아니야 모르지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부는 게 있어.
그렇게 안 불지, 아빠. 옆으로 불지, 그거는.
아니야, 너 조용해.
어, 이건 무슨 트럼 플룻이, 플룻인데 이거 이렇게 부는 거야.
피리도 아니고 뭐. 통과.
당신,
나.
저기, my name.
이름.
뭐라 그래. 그렇지.
<laughs> 마이니.
저기, 저, 어, 동물들을 이 풀어놓고 그러면,
응. 방, 방,
저기, 저, 자연농원에 가면, 무슨, 무슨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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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다니는 집에서 이렇게 담는
방송. 응. 가져왔다.
자연농원.
거, 그거 뭐라 그래. 시골에 많잖아.
뭐였어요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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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, 그게? 뭐지?
원래.
원래,
뭐야, 뭐, 뭐, 몰라?
날파리. 아니.
아니, 그 날짜는 빼고.
<laughs> 날짜는
파리, 파리.
아, 그 앞에다 땅을 붙여야지.
빼고.
그러니까, 저기를, 동물원을,
동물들 많은데.
야파리, 아니, 야파리, 야파리, 사파리.
그렇지, 그렇지. 사파리. 사파리.